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현혜란 기자 등호사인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이나 다른 차의 경적 소리를 듣기 어려운 청각장애인의 안전 운전을 도와주는 자동차 핸들 커버를 개발한 대학생들이 국무총리상을 받았다. 세종대학교 동아리 엔샵사인 소속 학생들은 세 개월간의 작업 끝에 개발한 핸들커버 핸드리어를 제이십구 회 글로벌 에스더블유 공모대전에 출품, 지난달 이십 일 열린 시상식에서 국무총리상을 받았다. 이 핸들 커버는 내비게이션의 안내에 따라 빛을 낸다. 좌회전을 안내하면 왼쪽에서, 우회전을 안내하면 오른쪽에서 불빛이 반짝인다. 위쪽이 빛나면 직진하라는 뜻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과속할 때는 핸들 커버 전체가 노란 빛을 내면서 진동이 울린다. 주변 차량이 경적을 울리면 그 소리를 감지해 핸들 커버가 빨간 빛을 내고 역시 진동이 온다. 엔샵사인 대표 손장원, 이십오 디지털 콘텐츠학과 삼 학년 씨는 십사 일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청각장애인이 비장애인보다 운전 중 사고율이 높다는 기사를 읽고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다고 말했다. 손 씨는 최종원, 신재혁, 박효환 씨 등과 함께 사륜구동 팀을 꾸렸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청각장애인을 만나 무엇이 불편한지도 조사했다. 내비게이션 화면에만 의지하다 보면 전방 주시가 어렵고 주변 차량이 경적을 울려도 알아차리지 못해 당황한 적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했다. 시범 운전도 해봤다. 이 핸들 커버를 잡은 청각장애인은 불빛 변화와 진동으로 내비게이션 안내를 바로 인지할 수 있어서 편리하다고 만족했다고 한다. 엔샵사인 내에 또 다른 팀인 육백오는 스마트폰 카메라로 영유아의 눈동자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한 뒤 사시, 두 눈이 정렬되지 않고 서로 다른 지점을 바라보는 시력장애를 진단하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받았다. 럴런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 일 십오, 이십 송고.